가족들이랑 제주도 여행 갔을 때.
손녀 봤을 때.
부모님 살아 계실 때.
학교에서 끝났을 때요.
아들이 태어났을 때.
지금이 제일 행복해요.
작디 작은 따밥교회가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된 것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학교를 비롯해서 우리 교수님들과 무엇보다 또 우리 총학생회 어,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따밥교회는 경기도 성남에 위치한 거리 노숙인들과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나아가 따밥의 모든 사역은 나 혼자 할 수 없는 일들을 내 교회, 우리 교회라고 하는 경계를 넘어서 지역의 많은 교회와 또 믿지 않는 단체와 기업들이 함께 연합해서 사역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사실 노숙인 하면 그리 좋지 않은 인식들이 우리 사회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밥은 해마다 노숙인 인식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우리 홍우림 작가와 콜라보를 이뤄서 네 분의 노숙인과 또 스물네 분의 노숙인들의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는 표정을 카메라에 담아서 성남시 일 층 로비에 사진을 전시하였습니다. 당신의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입니까? 라고 하는 이 질문에 그때를 추억하는 그들의 표정을 카메라, 카메라에 담은 것입니다. 행복이라는 단어 앞에 우리 모두는 친구요, 이웃이다 라고 하는 감추어진 이 메시지를 그 사진전을 통해 전달하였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노숙인과 봉사자가 다 함께 합창 공연을 진행하기도 하였고요. 해마다 부활절에는 지역 주민과 봉사자들, 그리고 노숙인들, 또 따밥의 후원자들이 함께 부활절 음악회를 여는데 그날을 함께했던 사람들과 그 추억들이 여전히 저에게는 생생하게 기억되어집니다. 겨울이면 노숙인과 김장도 담그고요. 여름이면 휴가도 다녀옵니다. 특별히 작년 겨울에는 학교 글로컬 현장 교육원에서 진화, 진행이 되는 교회 밖 현장 실천을 통해 전도사님들이 오셨는데요. 그 중에 두 분의 전도사님의 따뜻한 수고와 헌신으로 한 노숙인 어르신의 고향인 해남을 당일로 다녀오기도 하였습니다. 삼육구 문화의 밤 행사에는 삼월 삼일, 유월 육일, 구월 구일 노숙인들과 함께 의미 있는 영화도 보게 되는데요. 저희는 굿윌 헌팅이라고 하는 영화를 함께 보면서 서로에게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하는 따뜻한 위로를 건네기도 하였습니다. 노숙인 가운데에는 명절 땐 고철 팔아 모은 돈으로 과일을 사가지고 오시기도 하시고, 눈이 많이 오는 주일 아침이면 누구보다 일찍 와 교회 앞 주차 공간을 쓸기도 하시고, 또 서로의 생일이라고 케이크에 촛불을 끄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큰 기쁨은 작년 십이월에 한 노숙인의 세례식이 있었습니다. 거리 노숙인이 고시원을 옮겼다고 기뻐하고, 알코올 문제로 씨름하던 그가 술 끊은 지 이틀 됐다고 기뻐하고, 삼 일째 되던 날 목사님 도루묵 됐어요 라는 이야기를 건넬 때 다시 시작해보자 라고 그렇게 격려하고, 밤늦게 한 경찰관으로부터 응급, 음, 병원 응급실에서 전화가 왔는데 땡땡땡 보호자시죠? 제가 알고 보니까 그가 저를 보호자라고 핸드폰에 등록해 놓았더라고요. 그도 웃고 저도 웃었습니다. 취업을 그토록 바라던 한 노숙인이 면접 보던 날, 봉사자들은 너나 할 것 없이 그의 차비를 챙겨주며 그날을 기뻐하고 응원했던 그 기억과 추억들이 한가득입니다. 사역에 좋은 일들만 있었겠습니까? 사역하던 첫 해 성탄절에 지역교회에서 준비해온 따뜻한 침낭 품에 안고 거리에서 텐트 치며 노숙하시는 노숙인을 만나러 가던 그날, 텐트 안에서 동사로 돌아가신 노숙인을 보며 모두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칼부림 사건으로 상처 입은 몸으로 목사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찾아왔던 한 노숙인, 그 어떤 이유가 오해가 되어서 따밥교회 전면 유리를 골프채로 내리치신 사건. 서로의 오해가 풀리고 서로의 거리가 가까워졌을 때 그분은 여전히 수급비의 일부를 후원금이라고 가지고 오십니다. 병원 가면 병원 갔다, 구치소 가면 구치소 갔다. 노숙인이 노숙인을 걱정해서 따밥에 연락이 옵니다. 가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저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그렇게 찾아가면 왜 여기까지 왔냐, 다시는 오지 말아라 라고 말하면서 병원 앞까지 나와 떠나는 차량에 끝까지 손을 흔드는 그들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거리에서 만납니다. 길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 길인 줄 알고 앞만 보고 나아가는 인생들. 여러분, 앞을 향해 나아간다고 해서 반드시 미래를 향해 걷는 것은 아닙니다. 앞을 향해 걷지만 우리는 때로 과거로 회귀하기도 합니다. 그런 인생들을 찾아오신 예수님, 무엇보다 답 없는 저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 만나 꽃길만 걷고 싶어요 고백하는 저에게 길 없는 곳에 길이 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 사역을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은 어떻게 일을 시작하게 되셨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저 역시 신대원 시절 글로컬을 통해 서울역 노숙인 사역을 하는 현장에 보내졌습니다. 그때가 아마 첫 단추였다 싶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 노숙인을 만났는데 그 만남이 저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당시 섬기던 교회 부서 선생님들과 청년들에게 우리가 주일 예배 마치고 돌아가는 길 지하철역 앞에 앉아 계시는 노숙인들에게 우리 김밥 한 줄 사서 나눠드리고 집에 가자라고 시작된 일이었고요. 총회에 제출한 새로운 선교형 교회 공모전에 밥차가 교회다라고 하는 제안을, 제안서를 냈는데 그것이 입상하고 상금을 받으면서 노숙인을 위한 따밥교회 개척은 저에게 물러설 수 없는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작이 되었는데 사역 현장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사실 저는 일반 교회에서 이십 년 가까이 부교육자 생활을 했습니다. 찬양 사역도 하고 중보기도 사역도 하고 교육부서 사역도 하고 기타 등등 하나님이 많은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훈련 시키신 대로 사용해, 사용하시겠구나. 그렇게 꿈을 꿨습니다. 그런데 전혀 다른 사역 현장으로 하나님이 저를 보내신 것입니다. 주일마다 밥을 지어 도사라, 도시락을 포장하고 도시락을 들고 지역으로 흩어나가는 일, 사건이 터지면 문제를 해결하고 몸을 써야 하는 일, 재정이 필요할 때 재정을 요청해야 하는 일 등등 모두가 저에겐 버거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 왜 저에게, 하나님 왜 나에게 라고 하는 연약한 인간의 원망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것은 내 능력과 재능을 따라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의 한계와 연약함 마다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처음 이 사역의 재정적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하나님은 한 번도 뵌 적 없는 어느 은퇴 목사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따밥교회의 공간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이후 따밥의 여러 사역을 위해 후원금을 모아야 하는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따밥교회의 첫 후원자들이 누가 되어 주었는가 하면 바로 여러분 옆에 앉아있는, 그리고 당시 제 옆에 앉아있던 신대원 동기들이 따밥의 첫 후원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제자의 사역에 어떻게라도 힘을 보태려고 가는 곳마다 홍보하고 행사 때마다 찾아와 자리를 지켜주고 후원자가 되어주신 분. 또 지난 부활절엔 부활절 바자회를 마쳤다며 그 기금 전액을 따밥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그분들은 제가 신대원 다닐 때 만났던 교수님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도 앉아 계십니다. 첫 세례자가 있을 때 케이크를 사다 주고 지난 노숙인 인식개선 합창 공연에 꽃다발 사십 개를 만들어 달려와 주고 사역 현장에서 수고하여 얻은 수입의 십일조를 따밥에 보내주고, 여러분 이 역시 지금 여기 다 앉아 계신 저에게는 후배지요. 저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그런 귀한 분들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특별히 저에게는 잊지 못할 후원자가 있습니다. 창원 사역을 오갈 때 거기서 중학생 아이를 제가 한 명 만났는데요. 그 아이는 당시 장애를 가진 어머니와 몸이 아파 일할 수 없는 아버지, 그리고 신체가 약한 언니가 있었습니다. 집안의 가장이 될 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첫 직장에 들어갔다, 첫 직장에 들어가서 월급을 탔다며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따밥의 후원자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그 자리에 우리는 우리의 능력과 재능으로 발탁되어진 사람들이 아니라 연약함 투성이에 교만 한가득 등에 지고 다니는 사람들인데, 그런 우리 옆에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셔서 때로 웃고 때로 울고 때로 아프지만 그렇게 서로 성장시켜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하십니다. 바울 서신의 독특함이 있는데요. 그건 서신의 말미에 사람들의 이름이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이름들은 읽기도 어렵고 저희와 너무나 무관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빨리 침발라서 넘기고 싶은 페이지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속 이름들은 바울의 편지를 받는 디모데에게 그냥 넘길 수 없는 페이지입니다. 그 이름 하나하나에 때로 눈물을 닦아낼 이름들이고, 복음을 전하며 감옥에 갇혀 그 힘들고 어려운 핍박을 견뎌낸 이들이고, 같이 배고파하고 같이 아파했던 소중한 사람들. 바울은 그들의 이름을 적어내려가며 디모데에게 당부하듯 편지를 마무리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하지만 우리 옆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없으면 결코 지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든든한 힘과 기도의 동역자로 기억될, 기억되는 이름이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을 보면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의 내면을 드러내는 문구입니다. 또 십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자신의 속내를 거침없이 디모데에게 다 드러냅니다. 억울한 일, 힘든 일, 힘들게 하는 사람들, 인생의 말년 그쯤 하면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할 법한데 십 절 기록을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십사 절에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바울이 뒤틀리고 속이 좁아서라기보다는요, 바울의 사역에서 디모데는 자신을 다 드러낼 만큼 사랑한 특별한 관계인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브리스가와 아굴라, 오네시보로, 에라스도, 드로비모 많은 동역자의 이름을 기록하며 문안해 다오 그렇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그 당부는 이제 생을 마무리하게 될 바울에게 디모데를 향해 좋은 믿음의 동역자를 선물하는 것이고 디모데를 그렇게 축복하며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걷는 우리에게 관계라고 하는 것은 때로 아프고 힘이 듭니다. 돌아서서 다시는 보지 말자 하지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우리 각자가 자기에 맞는 옷을 입고 사역을 하다 보면 아주 놀랍게 어? 어떻게 여기서? 어? 우리가 이렇게 만났어? 어? 라고 할 일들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우리 서로는 좋은 교회를 앞에 둔 서로의 경쟁자도 아니고 나와 맞지 않다는 이유로 무시되고 외면될 수 있는 사이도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으로 때로 위로하고 때로 힘주고 때로 도움주고 도움받는 그런 아름다운 관계가 될 것입니다. 교수님들도 그러하고 학교도 그렇고 지금 내 옆에 있는 동기들도 그렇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부르심에 아름다운 동행으로 서로에게 기억될 이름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토록 소중하고 아름다운 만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 소홀했던, 때로 앞만 보며 나아갔던 우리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우리 옆에 있는 모든 이들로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를 더 겸손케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스승과 제자로, 믿음의 든든한 동기요 동역자로, 또 선배와 후배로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힘과 용기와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